음식물 반입은 안 됩니다. 외부에서 드시고 입장해 주세요.
이걸 다요?
네.
상영관에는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고 있습니다. 영화를 즐기시는 동안에만 잠시만 참아주세요. 저 무섭죠? 극장에서 휴대폰을 사용하면 귀신으로 오해받을 수 있어요. 옆 사람을 놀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 휴대폰 사용은 자제해주세요. 물론 사진 촬영, 동영상 촬영도 금지. 이 상영관은 객석 사이가 매우 좁습니다. 이렇게 자꾸 발차기를 하시면 안 돼요. 우린 소중하니까요. 아, 공공장소에서의 애정행위는 너무 낯뜨거워요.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좀 자제해주세요. 자제하시라고요. 자제하시라고요. 여러분이 지키는 극장 에티켓, 바로 제일 회 가톨릭영화제 주제인 관계 회복과도 맞닿아 있는 것 같은데요. 극장 에티켓 지키시면서 즐거운 영화 관람 되세요.